어, 지옥불 받으라는데?
블랙넛?
난 한 명 더 잡고 간다. 나이스.
오야, 오야.
깨져 이씨.
너무 잘하시잖아. 뭐 하나 못하는 건 있어야지.
에이스 빼기, 에이스 빼. 안 돼, 안 돼, 안 돼! 뭐야, 할 수 있지? 아, 자, 자, 씨발. 못 나온네, 아, 씨.
이야!
와, 이거 나도 들어간디?
아이, 그만 괴롭혀, 애들 좀.
<laughs> 뭐야?
연결이 안 되는데, 지금.
미치겠네. 원웨인데 헤드를 까네?
나와서.
제발.
물에, 이거 오늘 찍어줘.
와 진짜. 에? 에? 에?
아, 맞아. 이거 OX 문자구나.
에?
아니, 네 화학도 찍었었음?
한 그런 매치업은 없을걸 베인. 탑티모 이런 거 정도?
조작 부려야 돼.
근데 그 예전에는 베인 그 구르기 평타 하면은 티모 실병일 때 데미지 들어간다 했어.
아무리 네 위치는 도망칠 곳은 없다.
수고했어. 잘 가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무조건.
아, 씨발. A main, A main.
아이씨. 개 같은 거
어, 친구 많다.
나 샷건 들고 돌진하려고 그랬는데. 뭐야, 얘? 사이퍼 죽었다.
아 그냥 죽일 걸.
오른쪽, 오른쪽.
에미팅
잡았다.
피가 없거든?
물배봤네.
진짜 울베네.
아 그냥 죽일 걸. 씨. 아레스를 꽂는.
잠깐만.
뭐야, 어디 갔어? 아, 이씨.
어?
에? 뭐야, 씨, 오퍼레이터 생긴 거 봐라.
하고 있지.
존나 간지난다. 오퍼레이터 생긴 거 소름 돋네.
아, 한 번 더 해야겠다.
어, 이 새끼 잘하냐, 근데?
뭘 잘해.
진짜 골드까지는 그냥 개패는구나.
아.
어? 너무 빠른데?